안녕하세요. 플러피 레코즈 설기씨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간만에 이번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다이소 신상들, 크리스마스 카드나 리본 같은 아이템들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제일 먼저 책 형태의 수납함 보여드릴게요. 미니 마그넷 북이고요. 닫히는 부분에 자석이 있어서 딱 닫힙니다. 크기가 작긴 하지만 작은 조각 스티커들 모아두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가격은 똑같이 천 원인데 사이즈는 조금 더 넉넉한 책 모양의 빈티지 수납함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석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딱 닫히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번 다이소에서 이런 종이 상자 계열을 구매할 때 조금 아쉬웠던 게 가격표가 요 안쪽 종이 부분에 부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 떼는 과정에서 늘 요렇게 종이가 붙어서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 부분은 부착하는 부위를 바꿔줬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큰 사이즈의 책 모양 수납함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었고요. 이렇게 자석이 두 개 들어가 있어서 딱 잘 닫히는 느낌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노트 종류인데요. 이번에는 바인더 링을 활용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일 먼저 바인더 링 수첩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유선 내지가 오십 매 들어가 있는데요. 무선도 사십 매를 같이 주다 보니까 원하는 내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종이 평량이 백 그램짜리 내지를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얇은 수첩 내지보단 조금 더 도톰한 감도 있고 얇은 종이들보다 비침도 덜하고 사용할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인더링 에이 식스 사이즈 유선 노트입니다. 유선 내지 육십 매에 종이 평량은 수첩과 동일하게 백 그램이고요. 혹시 바인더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일반적으로 아예 구멍이 뚫려서 연결되어 있는 노트들과 다르게 바인더링은 요 링 모양에 맞춰서 낄 수 있도록 이렇게 버섯 모양의 펀치홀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빼고 요렇게 내지를 다시 끼워줄 수 있고요. 저는 사실 요 내지가 뺐다 끼웠다를 많이 할수록 아무래도 끼우는 부분이 많이 접히면서 조금 잘 고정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사실 선호하는 형태는 아니긴 합니다. 그런데 또 바인더링 좋아하시고 잘 쓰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바인더링 유선 노트 에이 파이브 사이즈입니다. 내지가 총 팔십 매이다 보니까 링 사이즈는 제일 큰 것 같아요.
표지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마찬가지로 종이 두께도 두툼한 편이고 전체적으로 앞뒷면을 짙은 녹색으로 통일했다 보니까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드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식스 육십 다이어리 만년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육십 다이어리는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스티커 종류에 따라서 A타입과 B타입으로 나눠져 있고요. 내지에 이렇게 스티커 컨셉과 비슷한 색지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희 동네에는 A타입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걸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스티커 칼선이 약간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한데 삼천 원에 이런 스티커랑 요 육십 다이어리 퀄리티면 진짜 가성비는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사실 기존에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육십 다이어리가 꽤 다양하게 있었는데 저희 동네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완성도나 마감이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다이어리는 다이소가 진짜 제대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마감이 지저분해 보이거나 한 것도 없고 예전에는 사실 그 속지를 그대로 쓰기에는 조금 너무 취향을 많이 타는 그런 속지들로 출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솔직히 크게 취향 안 타면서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속지 디자인으로 만들었더라고요. 무지도 있고 이렇게 색지까지. 이제 새해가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새해 다이어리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새해 스케줄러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다꾸템과 소소한 힐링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빈티지 시리즈에 요 빈티지 패턴 마스킹 테이프가 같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당시 저희 동네 매장은 입고가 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발견을 하고 얼른 집어왔습니다. 호일 같은 질감으로 보이네요. 딱 이 마스킹 테이프를 손으로 찢어보니까 딱 그 느낌이에요. 어릴 때 많이 사용했던 은박 색종이 딱 그 느낌이더라고요. 반딱반딱한 것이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입니다. 다음은 드디어 우리나라 다이소에도 출시가 된 요 스탬프들인데요. 제가 이전에 일본 백엔샵들의 스탬프가 너무 귀엽게 다양하게 잘 나온다고 부러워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 이번에 스탬프들 나온 거 보고 너무 귀여워서 종류가 더 많긴 했지만 제 취향들 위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요 confetti 모양 한번 찍어볼게요. 오.
꾹 누르면 아주 선명하게 잘 찍힙니다. 다음은 좋아요. 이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건 제가 너무 꾹 눌러서 배경까지 찍혔나 봐요. 마지막으로 이 실내요. 너무너무 귀엽죠? 스탬프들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스티커랑 메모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종류가 엄청 많진 않은데 펫 조각 데코 스티커, 곰인형 데코 스티커 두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총 네 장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실사 인형 스티커 두 종류라서 포근한 느낌으로 붙이기 좋을 것 같아요. 스티커류에서는 마지막으로 빈티지 동물 금박 스티커입니다. 한 가지 디자인 세 장 들어있고요. 이것도 빈티지 시리즈로 나왔던 것 같아요. 매장별로 입고 시기가 다를 수 있다 보니까 요건 조금 늦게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저희 동네에는. 금박이 너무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약간 이 약간 두께감이 느껴지는 편이라 저는 조금 얇은 스티커를 더 선호하다 보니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이싱지로 만들어진 빈티지 메모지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를 사용하기 딱 적당한 양으로 들어있다 보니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다이소 진짜 미쳤네요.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사실 디즈니 콜라보 상품으로 컬러링북이 나왔더라고요. 오천 원이고 약간 힐링하고 싶을 때, 제가 요즘에 좀 힐링을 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손이 간 제품입니다. 약간 동화책처럼 생겼는데 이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행복이야. 뭔가 디즈니 명언 같은 게 써있나 봐요.
약간 색칠하고 한 장 잘라서 액자에 넣어서 걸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일단 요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든 것도 있는데 따뜻한 집안에서 담요 하나 덮고서 요거 색칠하면 너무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엽서 편지지 종류인데요. 요건 세 가지 디자인으로 구성된 편지지 패드입니다. 이렇게 떡메모지처럼 뜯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내부도 요 선이 너무 촘촘하지 않고 적당한 느낌이라서 편지 쓸 때 깔끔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천 원에 엽서 여덟 장, 봉투 네 장이 들어있는 감성 디자인 엽서 세트입니다. 천 원에 이렇게 너무 예쁜 엽서가 여덟 장이나 들어있어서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봉투도 이렇게 같이 네 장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 아이템들 한번 볼게요. 먼저 크리스마스 신발 모양 사탕 봉투인데요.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고 요 빵끈을 같이 넣어주는데 이렇게 걸어두라고 있는 것 같죠? 다음은 크리스마스 와이어 포장 리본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구매를 해왔고요. 삼 센티미터 넓이에다가 길이는 이 점 오 미터만큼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와이어 포장끈이었나 했더니 요 양 끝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얇은 철사 같은 재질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모양 만들기 훨씬 좋을 것 같고 딱 리본 모양 고정해 두거나 할 때도 너무 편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완전 빨간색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얇은 철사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있네요. 철사가. 근데 손에 혹시 찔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얇아서 좀 자칫 세게 찔리면 손에 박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드디어 어, 신작들 본품 발주가 다 도착을 해서 드디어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여러분. 이벤트 영상 조만간 신작들 보여드리면서 이벤트 공지 영상 올릴 건데 그때 요것도 같이 요걸로 포장할 때 한번 써봐야겠어요. 마지막으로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크리스마스 카드들 중에 예쁜 것들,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로 집어왔습니다. 요런 미니 카드들은 오백 원이었고요. 카드 두 장이랑 봉투 두 장이 들어있어요. 약간 좀 디자인이 어, 뭔가 애매하다 싶은 것들은 빼고 개인적인 취향으로 골라온 거긴 한데 너무 귀엽죠? 큰 카드는 천 원씩이고 마찬가지로 카드 두 장, 봉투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기까지 또 간만에 돌아온 다이소 신상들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 죄송하게도 요즘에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일이 정말 너무너무 바빠서 영상 업로드도 일주일에 하나밖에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바쁜 상황 정리가 되면 조금 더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영상들 더 많이 만들어 올 예정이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